반갑습니다.
하이요.
반가운 거 많아.
<laughs> 손석구가 걔인가? 그, 그, 그 범죄도시 나오는가? 아닌가?
너 납치된 거야.
너 납치된 거야.
그 스포 좀 안 해주셨으면 좋겠는데.
구름이님,
응?
너 아직도 내가 렌터카는 사람으로 보여?
저 스포 좀 안 해주셨으면.
아, 나 범죄도시 두 번 봤는데.
스포 좀 안 해주셨으면 좋겠는데.
아, 근데 스포 따로 할 게 없는데.
너 스포당한 거야.
네, 저희 어디 갈래요?
다 좋습니다.
우리 하포 가요.
네, 하포 내려서 내 돈 안 내놓으면 내가 한국 갑니다.
음?
내가 한국 갑니다.
아,
아, 진짜 웃기 싫다.
방장님, 돈 대신에 총 내놓으면 내가 살려줄게.
왜? <laughs> 무슨 총, 무슨 총?
엠포, 우리 제로님도 범죄도시 보셨어요?
봤죠?
너 참치된 거야.
아, 진짜.
참치.
사번님 웃어주지 마요. 저거 웃어주면 버릇 들어서 안 돼.
네? 일본님이 제일 많이 웃어줬는데.
일본인, 일본인 지금 너무 웃어서 볼이 빨개지셨거든요. 너 볼터치 된 거야.
아, 아, 지쳐. 게임하기도 전에 지쳐.
제가 아까 다른 방 가서 강퇴당했는데
<laughs> 왜 당했어요, 왜?
나보고 손석구가 아니라 검정고무신 땡구 같대. 근처에 마체테 보이면 말씀 좀 해주세요.
알았어, 알았어.
나 아무 말도 안 했어요.
아무 말도 진짜 안 하긴 해. 아, 이거, 에이미 씨. 어, 사모님? 언제 오시나요?
삼 번이 갈라 멀었어.
응? 나랑 같이 오지 않았어, 선배님?
아, 삼 번이 파밍한 거 다 봤어요.
죄송합니다.
아, 이거 지금 미안해서 될 게 아닌데, 이거 지금.
왜, 왜 이게 강퇴당인지 알겠다.
다 닦으면 무죄. 하나 일 층이다.
너무 속상하다, 진짜.
아, 그러니까요. 다 삼 번님 때문이야.
아, 삼 번 있었으면 진짜 다 하구나.
지금 영 대 누구야?
한 번 때문에 진짜.
아, 어찌 나한테만 그람까?
그 제,
어째 내라고만 생각함까?
어? 아니 스쿼드 합법된 지가 언젠데?
합법된 지가 언젠데.
어, 비
어?
어, 똑같아, 똑같아.
개새끼네 진짜.
개새끼네 진짜.
어? 아이, 아이 아무튼 게 어찌 나라고만 생각합니까? 난 그 룸사롱 의심도 안 하는데.
오,
미치겠다 진짜.
오, 비슷해, 비슷해.
미치겠다.
어, 비슷해, 비슷해.
맞는데.
아, 진짜 삼 번님, 잘합시다.
미안합니다.
저 마블 영화 좋아하신 거 있어요?
마블?
네.
마블, 아, 이번에 닥터 스트레인지 나오고 못 갔다.
저 그, 그 가도, 그, <laughs> 헐크, 헐크, 헐크.
너 샹치 된 거야.
에?
장치야?
실패했네요.
일본이 웃음벨인데 그냥? 누르면 누르면 웃는데 누르면?
일 번님 웃다 죽을 것 같으면 벨 눌러.
에? 아,
벨 눌러. 느리게 해줄게.
죽을 것 같으면 웃음 벨 눌러. 혹시 옆, 옆에서 누가 웃으라고, 웃으라고 시키나요 지금?
아, 아, 힘들어. <laughs> 저희가. 아, 우리, 안 돼. 우리 도시는 안 되겠어.
어, 우리 짧아 짧아.
저희 짤 갑시다. 아,
네, 아직 대사가 많이 남아서.
오케이 오케이.
나의 해방일지를 안 보셨네. 아쉽다.
아, 그거 추앙해요밖에 모르는 것 같아.
아, 추앙 아니고 날 추행해요.
짤 때문에. 아,
난 컨셉질하고 게임 안 한 애들이 제일 싫더라. 들어갈게.
어 뭐야? 아,
저기 하나. 바로 앞에.
아, 아니 총 쏘는데 왜?
저 근데 아까 저한테 쏘신 분 몇 번이시죠?
자수해, 자수해.
아, 괜찮아. 어, 말 안 해도 돼. 형은 다 알 수가 있다.
그래 그래 대답하지 마. 형은 어차피 네가 말 안 해도 형은 다 알 수가 있다.
괜찮아. 누군지 말 안 해도 형은 다 알 수가 있다. 어? 형은 다, 다 알 수가 있어.
아, 껐다.
아,
지금 나 약, 약도 없어가지고.
그 말에 힘 좀만 있게 말하셔.
손석구 씨가 말을 힘을 빼고 말씀하셔가지고.
힘 주면 누가 돼요?
힘 주면요? 아이고 또 못 살겠구네 진짜.
한 번님만 잘하면 되지.
이 쥐새끼 같은 새끼들이 진짜. 어디 남의 동네에서 판치고 다니니?
레전드인데 이거?
어?
아니, 저, 저거는 집에서 연습하는 건가?
그럼 연습해야지.
아니 원래 목소리 원래
먹고 살아야지. 니들 내랑 진짜 해보자는 기야? 어?
어? 아,
기사가 이상한데?
어.
나, 아니, 아니. 아, 내 길론이 어두워가지고.
내비게이션 켜드릴게요.
아, 왜 저래?
야요?
아,
<laughs>
어이 박중사요.
어이 박중사.
탈영병 잡는 게 그렇게 어려워? 왜 똥을 싸지르시냐고 이 박중사님아! 어!
담당인데 탈영병 잡는 게 그렇게 어려워? 왜 똥을 싸지르시냐고 이 박중사님아.
아이디 좀요.
방장님,
네.
너 나 추앙하냐?
너 지금 나 추앙하냐?
아, 어떡해. 좆됐다.
안녕하세요.
배우 손석구입니다.
배우 손석구요?
네.
손석구. <laughs> 바에서 밥 먹고 튀면 나완가? 뭐였지?
야, 이 호빠에서 술 처먹고 날려냐나!
야, 이 호빠에서 술 처먹고 날렸냐나!
아, 맞아.
남자 끼고 공짜로 술 처먹을 땐 좋았지.
남자 끼고 공짜로 술 처먹을 때 좋았지.
Hi hi.
배우 손석구입니다. 방장님.
네.
너 납치된 거야.
어.
조충현 흉내 내는 거예요.
네, 누군지 아니?
네, 누군지 아니?
방장님.
네네네.
나의 해방일지 보셨어요?
어, 나의 해방일지 봤죠.
들어갈게요.
<laughs> 미친. 날 추앙하라 하는 거야?
추행. 저 방장님.
네.
그 막내 따님 전화번호 좀.
네?
저 막내 따님 전화번호 좀.
어, 사... 아, 이거, 이거 해방일지 나만 본 것 같은데.
저도 안 봐가지고.
구씨 아저씨, 오늘은 소주 네 병 다 사가세요. <laughs> 두 병 사가고 두 병 사가고 하지 마시고.
내가 아이스크림 샀어.
뭐, 나 먹으라고?
원 플러스 원이라.
사건님 안녕하세요.
등장은 준비하세요. 오.
기대 중, 기대 중.
너 납치된 거야.
나가.
그 컨셉 한 명 있어요, 이미. 한 명 있어요, 이미.
어디 사는 몇 살인가요?
당미 역사는 서른두 살입니다.
아니,
너 나 추앙하냐?
그 검정 고무신을 뗀 거 같아요. 아, 그게 아니라.